1970년에서 90년대 한국 아마 프로야구 아나운서. 박종세 KBS, TBC 1935년생 현재 90세, 50년대 후반부터 고교야구 프로야구 중계를 맡으며 한국 야구 방송 중계의 초석. 이장우 MBC TBC KBS 1937년에서 2024년 작고, 향년 87세, 1982년 프로야구 원년 개막전 중계를 맡은 원년 캐스터, 스포츠전 종목을 누빈 베테랑. 임주환 MBC 1946년생 현재 79세, MBC 간판 스포츠 아나운서 80년대 프로야구, 고교야구, 올림픽, 복싱, 축구 등 다종목 중계를 소화한 전천후 캐스터. 김용 MBC 1941년에서 2010년, 향년 69세, 80년과 90년대 MBC 대표 야구 캐스터 MBC 전성기를 이끔. 전우벽 KBS 1946년생, 현재 79세, 7, 80년대 야구 중계를 대표한 인물. 기록과 흐름을 동시에 짚는 입체적 중계로 유명. 이규환 KBS 1937년생 추정, 현재 약 88세, 라디오와 TV에서 고교 프로야구 캐스터, 가수 활동 경력도 있음. 유수호 KBS, TBC 1947년생 현재 78세, 80년대 프로야구와 아마야구 중계, 힘있는 목소리와 생동감 있는 톤의 캐스터. 정도영 KBS, SBS 스포츠 1942년생 추정 현재 83세, 8, 90년대 KBS 야구 중계를 주도 이후 SBS 스포츠로 이적, 프로야구 및 MLB 중계 진행. 원창호 DBS 동아방송 경인방송 출생연도 미확인, 동아방송 시절 고교야구 라디오 중계로 인기, 2000년대에도 한국 시리즈 캐스터로 활동. 김재영 MBC 출생연도 미확인, 80년대 MBC 프로야구 중계진으로 활약. 김인권 DBS 동아방송 출생연도 미확인, 동아방송에서 고교야구 라디오 중계로 알려진 아나운서. 이세진 KBS 출생연도 44년생 현재 81세, KBS 간판 스포츠 아나운서로 올림픽, 유도, 야구 등 다종목 중계를 맡음. 송인득 MBC 1958년에서 2007년 작고, 향년 49세, 83년부터 프로야구 중계, 기록과 데이터에 강한 MBC 스포츠 전문 캐스터, 스포츠 하이라이트 진행, 허구연 해설과의 명콤비로 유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